아! 야, 요거 어떻게 치냐 볼까요? 와, 역시 유튜버 일 위 채널! 조금 컸지만 나름 나쁘지 않았습니다.
니 수준 높다.
자!
나이스.
야, 드로우 잘 쳤다.
와, 정말 잘 갔다.
야, 드로우 진짜 이쁘게 걸렸다. 자, 자.
Good shot. 골감님 화이팅!
아, 안녕하세요.
오, 뭐야? 아, 팬입니다.
아이고.
최고 코치 사장님 오셨네.
나 빼. 혜진아, 쳐도 된다. 앞팀 상관없다.
오, 뒷땅 좋다, 야. 야, 가봐, 가자. 자! 어, 잘라. 에헤, 짧다, 짧다.
오, 나이스.
오, 오.
쳤지?
이불로 보고 친 건 알잖아.
앞핀이니까 저리 쳤지.
계산 착오인 것 같은데. <laughs> 약간 움찔하는 거 봤는데. 이때.
조금만 더.
야, 잘 쳤다.
이야, 죽인다 이거.
이야, 형아.
우와.
오.
오케이.
어, 오케이 준아.
어.
Thank you, thank you.
이거 커버 오케이다, 야.
네.
오케이다. 빼되나?
어.
이야, 나이스. 이야. 버디 펫. 아, 버디 날라갔죠.
까비.
거기 왼쪽 끝 보시는 게 맞겠죠?
아, 그죠. 왼쪽 보지 마. 와우. 자.
나이스.
어? 나갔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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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나간 건 아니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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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제 안 나가나?
전혀 문제 없어, 전혀 문제 없어.
도로로 내려왔습니다.
도로 안 나갔어요.
네.
안 나갔어요.
네.
빨리 차라.
나이스 아웃.
아, 약간 애매한 느낌인데.
자!
고객님, 거기 잠정구 하나만 쳐보겠습니다.
와! 야, 라인 좋은 데 갔다, 야.
네, 바운드 오른.
오, 오른쪽 위험했습니다.
저 많은데 평.
경사가 와, undulation이 장난 아니다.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와, 잘 쳤다.
아, 아까보라.
아이고야. 아까도 실패했는데 또 실패. 어쩔 수 없다.
좋아하는 거 맞지?
아니다, 친구의 아픔을 좋아하면 되겠나. 자! 오, 핀발인데. 핀발인데.
좌측.
어, 올라갔나? 나갔나? 많이 컸던 것 같은데요?
조금 큰 것 같아요.
네, 많이 조금.
우와, 대박 잘 쳤다.
와, 올라갔다.
우와.
고맙습니다.
와.
아이, 많이 안 먹어. 아, 좋다. 됐다. 아하!
우와, 까비.
실패! 세 번째 홀 실패!
가봐, 너 몇 미터 쳤어?
<laughs> 야, 퍼터 가물치는 게 몇 미터가 있나, 씨.
내 운 칠까? 아!
아, 울긴 안 웃을 수가 없다. <laughs> 울고 싶다, 씨. 자!
나이스 샷!
야, 드로우 잘 쳤다.
와, 정말 잘 갔다.
야, 드로우 진짜 이쁘게 걸렸다. 야, 한 사 홀 만에 처음으로 잘 친 것 같다.
Good shot.
아. 오, 터졌다.
오!
찍었다.
아, 오비
자리, 공간 있습니까?
없다.
자, 와, 잘 쳤다, 이거.
와, 안전하다.
안전하다, 진짜. 잘 쳤다.
아, 좀 큰 거 같은데?
오, 잘 태웠다.
크다.
잘 태웠다. 자, 요것도 마크. 아, 또 안 들어가죠.
까우!
몇 번째예요, 이게?
보기.
어, 갑시다.
나이스!
어.
자, 윤검사. 나이스.
나이스.
와, 잘한다.
자,
자, 여기 카트 있습니다.
잘한다. 와, 역시 쇼게임 달인 쇼달.
태국 구치 프로였습니다. 쇼게임 다리라고.
자!
와, 뒤졌다.
아, 집을 많이 많이 못 봤네요.
와, 탔다.
아,
와, 이거는 거리도 안 나고 라이도 안 좋고 이거 뭘 노린 건가요?
얼마나 내려왔지?
얼마 안 내려왔습니다. 하도 높이 떠가지고 바뀌는 바람에.
이야, 이 코스를 이렇게 공략하나?
어, 야, 어디 어디 간다?
와, 대박.
네, 잘 갔습니다.
대박.
이야.
자! 자! 나이스 아웃! 쳤다. 좋아. 우와, 잘 쳤는데. 내려가고. 우와.
우와.
우와. 컨시드가.
오케이.
이야.
Thank you.
구독자분 이건 인정. 와.
와, 잘 쳤다. 아, 났어, 났어, 났어.
오케이 맞나?
에, 에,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자, 열렸다 열렸다. 자, 우산 잡아라. 아, 갑이 많이 밀리는데.
Thank you.
자, 와, 잘 쳤다.
돌아야 되는데 안 도네.
오, 형수가 카톡 봐라, 카톡. 오, 터치 좋다.
음.
좋다, 터치.
나이. 어, 까비.
마크.
어, 뭐야, 안 들어가나.
누가 봐도 마크다 이거. 원 밖에.
아, 이거는, 이거는 좀 주고 싶어도 이건 못 주겠다.
와, 씨. 야, 씨, 왜 이러노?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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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잘 쳤다.
아우.
와, 거리 엄청 갔다, 야.
파워 샷인데.
어, 분노의 샷이다, 지금.
어.
전에 트리플 한 거지, 분노의 샷이다, 지금. 자!
아, 펑크 안 돼, 펑크 안 돼.
아이고야. 야, 벙커! 벙커! 당첨! 벙커 당첨! 아, 저 어렵다, 저거. 진짜 어렵네, 저거.
와. 뭔, 뭔 소리고?
와. 와, 저 이거, 이거는 이제 어떻게 쓸지 나도 궁금하다, 야. 야, 이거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볼까요?
와, 역시 유튜버 일 위 채널 청갑 골갑.
떨었어.
이야, 조금 컸, 조금 컸지만 뭐 나, 나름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야, 골갑. 골갑 화이팅.
엄청 잘 친 것 같은데.
와, 죽이네.
조금 컸지만 나름 나쁘지 않았습니다.
야, 니 수준 높다. 굉장히 수준 높다. 어, 이래 잘 친 거를 갖다가.
자, 출발합니다. 유튜브 공식 골갑 채널 들어가나요? 들어가! 우와! 갑니다! 역시 유튜버 일 위 채널.
버디야?
아, nice nice 버디.
나이스 버디.
아, 좋아 좋아 좋아. 이 정도 돼야 유튜브 일 위 채널 하지. 오, 좋다 이거. 우와, 핏발인데 이거.
부드럽다.
대박.
거리만 맞으면, 거리만 맞으면.
와, 대박. 오, 크다.
와, 거리가 많이 컸네요. 출발했습니다. 아, 구독자 탈, 탈퇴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구독자 스무 명 탈퇴. 아, 아.
아, 여기, 여기서 또 보여줄라 한다, 이가.
야, 그럼 내가 니가 먹으면 되나? 아, 이거.
오! 나 배드, 나 배드.
아, 이거 이쁘노. 오늘 유독 골갑 프로가 벙커가 많네요.
제발 그만해.
자, 우리 어떻게 탈출할 것인가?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웃입니다. 탈퇴했던 구독자 다시. 아!
나이스.
우와!
파.
아!
나이스.
우와!
파.
이야, 골프 와.
대박. 멋지다.
야, 역시 역시 골프의 진심인 골갑 채널.
카, 좋다. 살짝 들어오 걸렸네.
아, 벙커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맞네.
어, 어.
올라갔다, 올라갔다.
아, 빠졌다.
아, 이거 좋다. 아, 아, 출발했습니다. 음. 이야, 하지만 마크, 마크, 마크입니다, 마크. 아, 감 해저드에 이은 퍼팅 실수.
그렇네 진짜.
아, 아, 어처구니 없죠. 해저드에 이은 퍼팅. 회원수 탈퇴하고 어차피
소심했다. 트리플.
아, 고생했다. 전반전. 비도 비도 붙여주고.
Good shot!
오, 아, 이야, 야,
Good
어,
나이스.
shot!
어우, 샷.
야, 재훈 씨 다 했다, 다 했다. 이제 끝, 이제 집에 가면 되겠다. 다 했다, 다 했다.
Good shot!
나이스! 어, 역시. Nice, nice.
이야.
Nice, nice. 자, 와, 우와, 거리 봐라.
나이스 샷. 어, 너무 좋다.
우와. 자, 어, 잘 찍었다 이거. 와, 이거 서겠는데 핀발로.
나이스 샷.
택도 없죠. 택도 없죠. 오케이도 안 됩니다 이거는. 오케이 안 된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잘 친 건 아니고.
좋다. 이거 on.
아니다 아니다 이거 안 된다 이거.
아이가 옆에가 옆에가.
내보다 내보다 더 이상하다 이거. 탈락. 영양상의 장기로 탈락.
아, 페이드가 안 걸렸다. 와, 와, tap-in 버디.
우와. 우와, 저거. 한 너 진짜 한 오, 맞아.
어, 굴러 굴러.
아, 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
조금만 더. 됐어 됐어 됐어.
칭찬할 거 칭찬해야지.
나이스 버디.
버디! 나이스 버디!
좋았어. 우리 편 파이팅.
아, 버디!
아.
어, 가자. 아! 오, 요거 인정. 요거 인정. 살짝 이거 돌아 나올 뻔했어 나. 어, 갑, 갑.
자, 카메라.
와.
나이스.
야, 기덕이를 반면교사 삼아가지고 절대 절로 안 보내네.
와, 잘 쳤다.
나이스.
와.
이거 이게 맞다.
와.
원래대로 치는 게
맞지? 잘 쳤다.
나이스 샷!
페어웨이 제발. 아,
빨리 할 걸.
오, 좋다. 가봐. 우와. 아, 내리막 펫.
이야. 오!
오!
와, 오, 오, 이거 뭐 히어비네.
아, 이거 이걸 지금 확인할.
어, 역시.
나이스.
와.
좋다. 야, 꽂았다 이거.
와.
아, 꽂았다.
오, 좋다, 좋다.
나이스.
나이스.
오, 좋다. 터치 좋다.
들어갔다.
와. 이야, 오케이. 오케이. 아, 잘 쳤다. 아! 와.
나이스.
어, 뭐야?
와, 저기 산다.
와.
절 하고 온나?
오. 아, 좀 열리긴 했는데. 올라왔다. 나이스 터치.
음.
와, 거리감 좋다.
좋다. 가.
이야, nice, nice.
나이스.
Nice.
나이스.
감사합니다.
자, 언니 샤프트 잘 바꿨다. 봐봐, 진짜.
아, 이게 낫다. 안전하게. 오! 탁월한 선택이었나? 이야!
아, 짧다. 너무 짧다.
와, 오, 아니다. 안 짧다. 갑이 선택이 맞아. 오, 역시 탁월한 선택이었어. 와, 여기서 오십육 도로.
짧았다.
아, 역시.
<laughs>
어, 역시. 아, 이건 인정해야 됩니다. 와, 거리감 딱 맞았네. 와. 방향성이 너무 거리감 딱 맞았네.
와, 진짜 잘한다. 퍼트는 인정이다.
아이고야.
어.
이거 오케이 줄게. 오케이 주라 이거. 주의 줘야 된다 이거.
오케이, 맞다 이거.
<laughs>
근데 이 멀리 부산에서 내 알아보면서 니를 알아봤다는 거는 와, 대단한 거다, 맞지?
아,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 덕분입니다. 항상 국민을 위하는 자세로 열린, 열린 서비스. 열린 서비스. 열린, 열린, 열린 서비스.
넘어가야 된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 와, 이거 베스트, 베스트. 와. 아, 좋다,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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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들어온다. 들어.
들어온다, 들어오, 들어오.
우쇼.
아우, 뒷땅인데 올라가야 된다. 어, 올라갔다 그래도야. 오. 아, 내신, 내신 그 벙커에 걸리길 바랬는데 안 걸리네. 아. 아, 소심했나요? 아, 소심했죠. 좀 과감했어야 되는데. 어, 좋다. 아, 이거 마크죠, 마크. 이거 누가 봐도 마크죠, 이거. 이거, 이거는 못 친 거예요. 못 쳤다고 얘기해줘야 돼요. 그렇지!
진짜 퍼팅 잘한다. 정말 잘한다.
아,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뭐 잘 하지 못했지만 마무리 잘했습니다. 파!
진짜?
파!
자!
아, 뻥 안 돼.
오! 살아, 살아.
뻥전.
뻥전, 뻥전.
자, 와!
우와!
뭐고 이거?
바로
넘어가나?
바로 쐈어, 바로 쐈어.
아!
와, 요, 요거, 요만큼.
샷! 야, 잘 봤다.
Good shot, good shot. 오, 완전 good shot.
오, 사부.
아, nice.
Good shot!
아, 찍었다.
와, 골갑!
와, 나이스. 역시 갑이다, 갑이. 잘 태운 것 같다.
음.
와, 좋다. 좋다.
우와.
이거 오케이 줄게.
Nice.
이거, 이건 오케이 줄게. 오케이 줄게.
Nice, nice, nice.
좋다.
들어갔다.
나이스 버디. 아, 나이스 버디.
아, 한번 하나 드디어.
봐봐, 아, 기다려. 아, 나이스.
버디 하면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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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빼고 다 버디 한 거가.
힘들다, 힘들어.
아, 기분. 갑이 또 오세요, 샷 하나. 자, 이야, 이거 제대로다.
와우.
이야, 항상.
와우.
동생이 왔네.
오, 많이 봤는데? 나이스 거리.
불이 없나?
오케이.
야.
불이 없나?
야, 진짜 약간 휘었어. 한 반 컵, 한 컵? 많이 봤어. 한 세 컵 봤지?
Thank you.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아, 왜 완, 완주한?
네, 캐디 수고했어요.
네. 완주한 게 아니고.
수진아.
어?
자, 오늘 구찌에 좀 불편해 하셨던 분들을 위해 한마디 해주세요.
자. 아, 일단 마음에 불편하셨다면 일단 먼저 사과부터 드리겠습니다.
예.
다만 항상 골갑 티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항상 재미와 웃음과 항상 활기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지 보셨죠?
예.
오늘 특별히 고안한 겁니다. 예, 골갑 화이팅!
Thank you.
Thank you!
시청 감사합니다.
<laughs>